안녕하십니까, 플그입니다. 오늘은 네, 드디어 이제 시즌이 종료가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여기 특가팩도 이렇게 팔고 그러는데 저는 무과금입니다. 여러분 잘 알아두세요. 그래서 오늘 일단 제가 자주 쓰는 네, 이 덱으로 일단 보상을 받아보고 그 다음에 마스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어? 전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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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전설! 어떻게 이게, 와, 대박인데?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. 와, 대박이다. 아, 네, 프린세스 필요 없는데, 솔, 솔직히 말해서. 아, 괜찮아요. 뭐, 여기서 전설 나온 걸로도. 아, 전설 나오는 줄 알았는데, 아깝다. 네, 일단, 마지막 전설 상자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내가 다 안 쓰는 것만 나오냐, 진짜. 그래서 오늘 일단 이렇게 까봤고요. 어우. 그 다음에 지금 이 덱으로 다시, 근데 지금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근데 좀 클로가 인기가 떨어졌죠. 네, 높았다가 그냥 화살로 깔끔하게 처리해드리겠습니다. 네, 네, 처-, 처리해 주겠습니다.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 한번 밀어주고, 어, 이렇게 나오시겠다, 지금. 그럼 가보, 가보겠습니다. 아니, 메가나이트 나오면 지금 끝나기 때문에. 아, 어, 어, 이, 지금 이게 나온다고? 그러면 나 페카를 빨리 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? 페카를 빨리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만 좀 웃어대라, 진짜. 오, 페카 이제 꺼내주겠습니다. 네. 어차피 뭐 통나무도 있으니까 이게 좋은 점이 투 스펠이어가지고 좋네요. 또 와? 이렇게? 이거는 뭐 못 막을 것 같고요. 일단 얘 또 이거 나오면 어떡하냐? 아, 일 번, 오케이, 일 번 준비 잘했다. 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거든요. 아, 근데 이거, 아, 해골군대 때문에 지금 뭐, 아, 아, 화살이 있었구나. 아, 그러면, 아, 어떡하지? 지금 제가 완벽하게 불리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, 일단, 이게 빨리빨리 안 들어가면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얘 잘하는데? 어, 겁나 잘하는데? 아, 얘 레벨 빨이네. 현, 현질했네. 반대쪽으로 이렇게 딱 쭉. 이제 조금 조금 뒤에서 쌓아보겠습니다. 아, 어쩔 수 없이 못 막는데. 앞에, 그리고 이게 일 번만 이제 준비하면 되겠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, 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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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오. 아, 제발. 아니, 이거 내가 엄청 잘 이겨놨는데, 이거 이렇게 치면 어떡해. 아씨. 아니, 진짜, 어, 딱 그 페카 덱에 그 좋은 그런 상대방이 그런 덱이었네요. 아, 첫 번째는 진짜 뭐, 아쉽게. 제가 그래도 다행히 잘해서, 어, 오케이, 보상. 제가 잘해서 망정이지, 일단 뭐, 아쉽게 졌습니다. 아쉽게. 근데 구독, 좋아요 틈틈이 눌러주시면요, 네, 제가 나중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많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페카 뺄까? 아니야, 아니야. 일단 천천히 이거 도둑으로 잘라주고, 이 도둑이 그 대시 데미지가 좋아가지고 암흑마녀로 막아주면 됩니다. 저 어제 박쥐 날라갈 거니까 화살. 오, 저 괜찮아. 나 지금 일렙업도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. 근데 지금 자기가 이거 스파크 있다고 지금 너무 거만해진 것 같은데 이렇게 막아줘도 상관없습니다. 어, 제가 진짜 스파키 하나는 잘 막습니다. 진짜로. 아, 렉, 렉, 렉 진짜. 아, 뭔데? 얘는 근데 어차피 안 막아도 되지 않아요? 안 막아도 어차피 뭐 지가 어, 맞을 뻔했다. 괜찮아요. 도둑은 근데 뭐 어차피 도둑이랑 기사는 선패로 빼도 되는데 제가 원래는 기사를 암흑마녀 대신에 썼는데 암흑마녀가 이제 뭐 바로 나오면서 이제 제가 기사를 빼고 암흑마녀 쓰게 됐어요. 왜냐면 제가 원래 제 원픽 전설이 암흑마녀였기 때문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여친인데 여, 여, 여친? 어, 아니야. 아니, 어쨌든 제가 아주 좋아해요.
뭐 인드, 아, 아깝게 발키리 희생되네. 이제 뒤페카. 이러면, 이렇게 되면 앞에 가야지. 오케이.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쌓아줍니다, 이렇게. 오케이, 도둑 짤짤이 나이스. 예, 이건 제가 이긴 것 같죠? 네, 제가, 네, 누가 뭐래도 완벽히 이긴 것 같습니다, 오늘. 오, 너무 쉬운데? 진짜 장난 아니고 너무 쉬워요. 어떻게 이거 어떡하지? 너무 쉬운데? 아까 한 번 뭐 진 건 아무것도 아니지 뭐. 그거는 그냥 이제 연습 경기였고. 그, 아, 미안해, 내가 이겨서. 너무 미안하다, 내가 이겨줘서. 내가 잘한다는 증거야, 오케이? 도둑 짤짤이 또 갑니다. 한 번만 더 갑시다, 도둑 짤짤이. 도둑 짤짤이, 오케이. 짤짤이, 짤짤이, 짤. 이러면 화살로 이렇게 처리해주면 통나무 굴려도 안 끝나네? 아, 이러면 좀 안 되네. 오케이, 이러면 이겼, 이러면 이겼습니다, 제가 여러분. 통나무를 한번 굴려주고 마지막 화살로 들어가준다. 이렇게 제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고요. 어, 막판 아니면 두 판 정도 이제 하겠습니다. 마지막. 아, 오늘 다음 리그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, 아, 근데 제 촬영 시간이 지금까지이기 때문에 이따가 되면 또 일정이 있어요. 도둑은 선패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선패로 꺼낼게요. 왜냐면 뭐 도둑으로 덱을 추리하기 힘드니까. 뒤로 한번 밀어주면 아, 이렇게 나온다. 화살로 빨리빨리 처리해줘야 되겠는데요. 예, 호그한테 뭐 두 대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. 그래. 다시 도둑 선패 꺼내주고, 아, 근데 엘릭 막으면 망한데. 어, 어, 감정, 오케이, 끝났다. 일단 한 타워 깎고요.
아, 너무 쉽네. 아, 너무 쉬운데요, 이거? 아, 그냥 페카로 가운데 압박해도 이길 것 같은데, 내가? 이겼죠, 이거? 네, 이, 이긴 것 같습니다. 또 가운데로 들어가지고. 마녀 아웃. 그리고 페카 이제 때려 한 대. 한 대만 더, 아, 한 대만 더 때리지. 이건 그냥 뭐 안 봐도 지고 제가 이겼기 때문에 안 봐도 비디오. 엘릭서 좀 채운 다음에 또다시 한 번 더 공격 들어갈게요. 뒤로 쌓아서. 얘도 그냥 화살 낭비하자. 근데 이러다 제가 지금 뭐 유튜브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망신이에요. 이, 이러다 지면. 솔직히 얘 지면 안 되지. 난 실력자니까. 오, 이렇게, 이렇게 나오시겠다, 지금. 어, 반대. 어, 이렇게. 공격적인 플레이를. 공-, 근데 제가 이기면 되니까 뭐 상관없어요, 이거는. 뭐, 옆, 어, 이렇게 뭐 머리 써봤자 어차피 제가 이길 건데 뭐 그렇게. 근데 나 두 타워 까이면 큰일 나는데? 응? 이긴 것 같습니다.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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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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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되지, 진짜 이건 아니지. 아, 생각을 못했다. 얘, 얘 이러면 내가 불리한데? 아, 잠깐만, 다 취소할 테니까, 제발. 아, 이거 지면 저 망한다고요. 이건 아니죠. 솔직히. 어쩔 수 없다. 아니, 야, 야, 하지마, 하지마. 하면 안 돼요. 어머. 이놈 봐라, 이놈 자식 봐라. 하지 말라고 했다, 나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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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지, 아니지. 안 돼. 어? 야, 나 이거, 접, 나, 나 유튜브 접기로 했는데? 아. 아, 저 클로 하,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는데. 아, 어떡할까요? 아. 음, 음, 어떡하지? 클로 하기가 싫어졌네, 갑자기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저 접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접을까요 말까요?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 진짜 이제 접을 각입니다. 클로. 아, 아, 저를 접지 않다고 말해주시고요. 네, 이게 접지 않다고 표가 나오면 제가 다시 영상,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당연히 꼭 눌러주셔야죠. 안 누르면 이거 영상 보지 마세요. 네? 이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시면, 음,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나중에 진짜 재밌는 컨텐츠, 여러분이 원하는 컨텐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